저희 이 신인상은 저희에게는 더욱더 특별하게 다가오는 상입니다. 어, 저희 오메가엑스 멤버 열한 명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할 수 있게 믿어주고 응원해준 우리 포엑 여러분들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고마워요, 포엑. 어, 그리고 저희 오메가엑스로 무대를 다시 설 수 있게 해주신 스파이어 황성우 의장님, 강성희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또 스파이어 모든 식구분들과 다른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오메가엑스 멤버 열한 명의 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오메가엑스 멤버들에게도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저희 오메가엑스 앞으로도 좋은 무대와 좋은 음악으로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해외 팬분들을 위해서도 멘트를 준비했는데 한번.
어, 저랑 예찬이가 영어, 일본어를 준비했는데요. この度新人賞をもらうために本当に頑張りました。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大好きです、ポエギ。